안녕하세요, 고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730LD X드라이브입니다. 약 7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 t 입니다 메모리 시 t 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4,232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셜입니다. 후방카메라와 운드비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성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